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북조선 노동당 초대 위원장이었던 김두봉의 배신으로 처형을 당한 북한 정치계의 거물이었고 부수상까지 하였던 최창익의 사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창익은 그 본인뿐만 아니라 와이프도 유명한 정치인이었고 장인인 허헌 선생도 우리 민족사에 뚜렷이 한 페이지를 차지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최창익의 장인인 허헌 선생은 대한제국 시기 일본의 유명한 대학교인 메이지 대학 법학부를 졸업하고 대한제국 변호사가 된 사람입니다. 그는 공산주의를 지향한 사람이었던 까닭에 일본 식민지하에서 주로 공산주의자들을 많이 변호해 주었습니다. 한때 김일성의 가장 믿음직한 충신이었고 북한의 2인자였던 김책도 허헌의 도움으로 무기징역을 면하게 됩니다. 그런 연고로 훗날 김책과 허헌, 그의 사위인 최창익과 허헌의 딸이며 최창익의 와이프인 허정숙은 특별한 친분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그들을 김일성에게 소개하고 북한의 초대 정치계의 핵심 인사들로 등용케 한데도 김책의 역할이 적지 않게 작용하였습니다. 해방 후 미 군정이 공산당 활동을 불법으로 선언하고 허헌에 대한 체포령을 내리면서 남로당 당수였던 허헌은 박헌영보다 몇 달 먼저 김일성에게로 넘어갑니다. 그 후 허헌의 남로당은 자연히 박헌영의 공산당에 흡수가 됩니다. 그러나 박헌영도 체포령이 내린지라 얼마 버티지 못하고 몇 달 만에 김일성에게로 도망가게 됩니다. 박헌영과 허헌은 둘 다 공산주의 운동을 한 사람들이지만 주장이 서로 대립이 되었기 때문에 좋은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두 사람 다 김일성 밑에서 중책들을 맡았습니다. 박헌영은 북한의 초대 부수상을 하였고 허헌은 우리로 말하면 초대 국회의장을 하였습니다. 즉 북한의 초대 최고인민회의 의장을 하였습니다. 변호사였고 정치가였던 허헌은 김두봉에 이어 김일성 종합대학의 2대 총장도 역임하였습니다. 그런데 김일성의 손을 잡은 남조선 정치인들은 왜 다 불쌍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허헌은 6.25 전쟁 시기에 청천강을 건너다가 목숨을 잃습니다. 허헌의 딸 허정숙은 북한에서 최고로 유명한 영화인 다부작 예술영화 민족과 운명 허정순 편의 원형으로 나옵니다. 허정숙이 얼마나 유명한 인사였으면 북한 최고의 영화 민족과 운명의 원형으로 나오겠습니까? 민족과 운명은 그 핵심 주제가 민족의 운명 속에 개인의 운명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김일성, 김정일은 곧 우리 민족을 대표하며 우리 민족은 곧 김일성 민족, 김정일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여 김씨들을 떠난 개인의 행복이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화의 주제가에는 이런 가사도 있습니다. 아하, 김일성 민초, 장군님 민초. 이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지금 여기 와서는 제가 웃음이 나가지만 북한에 있을 때에는 아주 감동 깊게 불렀댔습니다. 이 영화에는 또 다른 주제가도 있는데 김정일이 직접 선택해준 노래입니다. 제가 한 대목 불러보겠습니다. 돌아보면 세상은 넓고 넓어도 내 사는 내 나라 제일로 좋아. 자, 그러니까 이 지구상에 나라들이 많고 많아도 김씨들을 수령으로 모신 조선이 제일로 좋다라는 뜻입니다. 영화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유명한 인사들이었던 사람들을 원형으로 하기도 하고 또 북한의 유명한 인사들을 원형으로 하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제작되었는데 1편 최덕신편, 2편 윤이상편, 3편 최홍희편, 4편 리임모편. 리임모는 우리나라 감옥에서 34년을 살다가 북한으로 넘어간 장기수입니다. 그 다음 최현편, 최룡해의 아버지 편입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유명 인사들을 원형으로 제작하였는데 그중 한 개의 편이 바로 허헌의 딸인 허정숙 편입니다. 허정숙은 일찍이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공산주의를 지향하였고 청년이 되어서는 공산주의 운동가가 되었습니다. 17살에 공산운동권의 리도와 결혼을 하고 아들을 낳습니다. 허정숙은 그 시절에 박헌영과도 만나게 되고 함께 운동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허정숙은 정조가 없는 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첫 남편이 감옥에 들어가 있을 때 다른 남자와 동침을 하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 후에도 또 다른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게 되는데 감옥에서 아이를 낳기도 합니다. 허정숙은 이렇게 6년이라는 짧은 시간에 세 남자를 통해서 3명의 아기를 낳습니다. 그 후 중국으로 망명을 간 허정숙은 1937년에 네 번째로 공산주의 운동가인 오늘 주제의 기본 주인공 최창익을 만나 결혼을 합니다. 허정숙은 네 번째 남편인 최창익과 9년간 살면서 두 아이를 낳습니다. 허정숙의 남편들과의 관계는 참으로 복잡하고 미스터리합니다. 첫 번째 남편은 감옥에서 다시 살아나올 수 없는 사람이어서 두 번째 남편을 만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두 번째 남편은 허정숙이 차버렸습니다. 차버린 이유는 남편이 일본 경찰에게 체포되었을 때 전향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남편과의 이별도 미스터리입니다. 네 번째 남편인 최창익과의 이혼은 허정숙이 얼마나 남자다운 시원한 성격을 소유하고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1946년에 다른 젊은 미인과 바람이 난 최창익은 아내인 허정숙에게 이혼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허정숙은 아무 토도 달지 않고 쾌히 수락해줍니다. 그리고 그 후 최창익의 새 결혼식장에 가서 축사까지 해주었습니다. 허정숙은 1938년부터 1945년 8.15 해방이 되기 전까지 중국 공산당 팔로군에서 4단 정치위원까지 하였으며 2차 대전에도 참전하였습니다. 정말 대단한 여장군이었습니다. 허정숙의 남편이었던 최창익은 한때 조선무용대장인 김원봉의 밑에서 조선 독립을 위해 함께 손잡고 싸우기도 했고, 또 김두봉의 밑에서 중국 공산당의 지휘 밑에 결성된 조선독립동맹이라는 공산당 조직에서 부위원장으로 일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8.15 해방 후 1945년 12월에 아내인 허정숙과 함께 평양으로 귀국합니다. 최창익은 김두봉과 함께 조선독립동맹을 조선신민당으로 개편하고 부위원장이 됩니다. 그로부터 5달 후인 1946년 8월에 김일성의 조선공산당 북조선 분국과 합당을 하면서 북조선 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이 됩니다. 위원장 김두봉, 부위원장 김일성, 최창익은 몇 명의 상무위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1948년 9월 9일 김일성 정부가 수립되면서 최창익은 초대 재정상이 됩니다. 그의 아내 허정숙은 선전상이 됩니다. 최창익과 허정숙 부부간이 다 김일성 정부의 초대 장관들이 되었습니다. 선전상 허정숙의 자리는 오늘날 우리 국민들에게 잘 알려진 북한 노동당 비서였던 황장엽 선생의 자리와 같은 레벨입니다. 황 선생은 북한에서 선전비서, 즉 사상 담당 비서 겸 국제 담당 비서를 하였습니다. 김일성의 초대 정부 시기에는 내각이 노동당보다 더 위력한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선전상 하면 오늘날 노동당 선전비서와 권위가 같은 것입니다. 허정숙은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 나갑니다. 그러나 김일성의 독재 통치에 불만을 품고 살던 최창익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최창익도 정치 실력이 뛰어난 사람인지라 발톱을 숨기고 뜻을 함께할 동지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엔 형식상으로나마 김일성에게 거짓 충성을 하였습니다.
결과 김일성 정부의 부수상 자리에까지 오르기도 합니다. 어느덧 때가 되었다고 생각한 최창익은 뜻을 함께하던 동지들인 박창옥, 윤공흠, 고봉기, 서휘, 리필규 등 동지들과 함께 김일성의 독재 통치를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맞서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박창옥은 부수상 겸 기계공업상이었고 윤공흠은 상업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봉기는 황해남도당 위원장이었고 서휘는 조선직업총동맹 위원장이었습니다. 최창익과 그의 동지들은 자신들의 오랜 동지이며 스승이며 지도자였던 김두봉에게 자신들이 하는 일을 알려주며 고문이 되어서 힘을 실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김두봉은 김일성의 독재 통치에 불만이 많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쾌히 수락합니다. 김일성은 이들을 숙청하고 싶었지만 그들의 세력이 가지고 있는 힘이 두려워서 함부로 손을 대지 못합니다. 김일성이 두려워했던 것은 국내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 소련파, 연안파, 즉 소련의 고위층들과 중국의 고위층들과 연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함부로 숙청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김일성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하여 소련과 중국의 특사들을 파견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소련과 중국 정부는 북한 내정에 간섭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표명합니다. 김일성은 힘을 얻게 됩니다. 최고상임위원회 위원장이었던 김두봉이 이 사실을 인차 알아차리고 최창익의 그룹에서 발을 뺍니다. 그리고 잘못했다고 하며 김일성에게 그들의 계획까지 일러 바칩니다. 결국 최창익과 그의 동지들은 1956년 8월 일제식민지 때부터 함께한 오랜 동지였고 스승이었고 지도자였던 김두봉의 배신으로 반당 반혁명 종파 분자들로 체포되어 숙청이 됩니다. 허정숙이 10년 전인 1946년에 최창익의 이혼 부탁을 흔쾌히 들어주기 정말 잘했습니다. 만약 그때 이혼을 하지 않았더라면 허정숙도 같이 숙청되었을 것입니다. 허정숙은 김일성 정부에서 승승장구하여 사법상, 최고재판소장, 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까지 되었습니다. 북한의 김씨 독재자들의 정치사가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김씨들의 발밑에서 살아남으려면 절대 복종, 절대 충성하는 길밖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여, 과연 이런 김씨의 독재 정부와 손을 잡고 평화적으로 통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